이. 스포츠. 일. 기술형 스포츠를 알아봐요. 매트 활동하기, 다리 벌려 뒤 구르기. 활동 사. 다리 벌려 뒤 구르기를 해봅시다. 학습 목표. 다리 벌려 구르기 움직임 기술의 특성을 이해하고 정확한 동작으로 다리 벌려 뒤 구르기를 할 수 있다. 다리 벌려 뒤 구르기. 준비물에는 매트가 있습니다. 다리 벌려 뒤 구르기는 뒤로 구르면서 다리를 벌려 일어서는 동작형 스포츠입니다. 다리 벌려 뒤 구르기의 원리와 방법을 이해하고 안전하게 기본 동작을 익힙니다. 발로 매트를 밀면서 몸의 중심을 뒤로 옮깁니다. 뒤로 앉으며 무릎과 얼굴의 거리를 가깝게 합니다. 허리가 매트에 닿으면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다리를 머리 뒤로 보냅니다. 뒷머리가 매트에 닿으면 두 다리를 벌립니다.
목에 힘을 주면 다칠 수 있으니 두 손에 힘을 주어 매트를 미세요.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며 매트에 발을 딛습니다. 양손으로 매트를 힘껏 밀면서 일어섭니다.